안녕하십니까. 저는 OSC Korea의 인재홍 이사입니다. 저는 주로 엠에스에이 설계, 아키텍처 설계 및 구축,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OSC Korea의 명건우 매니저입니다. 저는 OSC Korea에서 DevOps 엔지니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쿠버네티스에 대한 보안 위협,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Calico Honeypods로 블루팀을 구성해서 쿠버네티스에 대한 보안을 어떤 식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크게 아래와 같습니다. 그래서 OSC Korea에 대한 회사 소개, 그리고 Tigera, Open 엠에스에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엠에스에이로 monolithic으로 되는 그 소프트웨어나 그 outer architecture를 엠에스에이로 전환을 할 때 어떤 표준을 좀 저희가 마련을 해봤고요. 그거에 대한 소개 부분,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가트너에서 요, 얘기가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보안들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Calico 아키텍처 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데모 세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Calico를 가지고 어떤 식의 것들을 구현을 할 수 있고 지금 기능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 거고, 기능이 굉장히 많지만 오늘은 honeypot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OSC Korea는 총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 리눅스 재단 운영을 하고 있고요. 리눅스 파운데이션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 안에 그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씨엔씨에프라고 해서 Cloud Native Cloud Foundation이라고 하는 그 이제 한 천 개가 넘는 소프트웨어들을 관리하고 incubation하고 뭐 graduation 하는 그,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monolithic으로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나 그 실제 지금 쓰고 있는 거를 그 microservice 엠에스에이 형태로 전환하는 업무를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키텍처 설계하고 구축하고 운영까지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Rancher와 쿠버네티스를 사용하게 되고요. 카프카도 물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글로벌 솔루션 공급을 하고 있고요. 어, 밑에 보이시는 것 같이 Instana, Imply, Sonatype, Gremlin, 오스제로, KubeCost 외 한 스무 개 정도를 글로벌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 솔루션은 한국 지사 역할을 하고 있고 특정 솔루션은 한국 파트너를 하고 있습니다. 네, Open 엠에스에이라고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가트너에서 microservice 아키텍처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하나는 inner 영역이 있고요. 보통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설계를 하고 어, 개발을 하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있고, 어플리케이션 그 inner 영역을 감싸고 있는 outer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outer 영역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은 설명을 할 예정이고, 그 중에 일부인 enterprise 솔루션인 Calico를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 Open 엠에스에이, 그 오픈소스 기반의 Open 엠에스에이 플랫폼을 가지고 저희가 offering을 할 때는 크게 아래와 같은 영역들이 있습니다. 에이피아이 모듈, identity 서버, 서비스, 씨아이씨디 모듈, storage observability, persistence, 그 밑에는 당연히 이제 orchestration, 컨테이너 orchestration을 지원하는 Rancher를 가지고 어, 형태로 offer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역들이 대부분 다 구성이 돼서 이제 엠에스에이 형태의 outer를 이루게 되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enterprise 그 오에스에스가 제공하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에스에스가 제공하지 못하는 특정 것들은 저희가 글로벌 솔루션 파트너 계약을 하고 그거에 대한 피오씨나 그 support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에스알이라고 해서 Chaos Engineering Gremlin도 있고요. 쿠버네티스 보안 observability를 지원하는 Calico, 뭐 Insta나 DevSecOps를 지원하는 Sonatype, FinOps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영역 중에 쿠버네티스 보안과 observability를 지원하는 Calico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용어들이 이제 섞여서 나와서 조금 혼돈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Calico는 이제 product 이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product을 만든 회사가 이제 Tigera입니다. Tigera라는 회사가 천구백, 이천십육 년 오픈소스 Calico 창시자에서 설립이 됐고요. 현재 이제 미국의 본사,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고 현재 한 백이십 명 정도의 직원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 고객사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뭐 스타트업부터 해서 금융사, telco사, 공공기관을 비롯한 여러 사업, 다양한 산업군에서 실제 지금 Tigera가 제공하는 Calico 솔루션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것 같이 그 현재 이게 지, 지금 기준은 이제 작년 데이터인데 노드는 백만 개 노드, 그리고 클러스터는 이십오만 개라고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nterprise 고객사는 뭐 오만 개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백육십육 개국에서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지금 기준으로는 노드 기준으로는 이백만 개 이상을 사용을 하고 있고 클러스터 기준으로는 오십만 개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igera의 이제 고객사들은 오른쪽과 같이 블룸버그, 에이티앤티, 비자, 디스커버리, 이제 금융사도 있고요. 그리고 뭐 포드 같은 제조사도 있고 머크라고 의사, 그 의약 회사죠. 그런 회사들도 고객사로 존재를 하고 있고요. 포춘 오백 개 기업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Tigera가 제공한 Calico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그 technician 파트너라고 해서 public cloud, 그러니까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나 지씨피 같은 그 public cloud 사업자와도 파트너십을 맺어 있고, Rancher, 이제 쿠버네티스 orchestration 기능을 제공하는 Rancher, OpenShift, Mirantis 이런 회사와도 technician, technical partnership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어, 기술, 어, 인, 기술 innovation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Calico Tigera 약간 자꾸 이제 언어가 두 개가 같이 나와서 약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Tigera는 회사고 Calico는 그 회사가 제공한 씨엔아이, 그 쿠버네티스에서 반드시 사용하는 그 네트워크 infrastructure입니다. 그래서 Calico의 product이 있고, 그 왼쪽에 아래에 보시는 것 같이 Calico Canal 정도가 현재 업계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씨엔아이도 여러 개 있지만 현재는 그 정도로 되어 있어 보이고, 이제 다른 제품의 씨엔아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여섯 배 정도 빠르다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 encryption을 하더라도 굉장히 빠릅니다. 리눅스의 이비, 이비피에프를 지원을 하고 있고, 윈도우즈도 모두 다 native 형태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장 많이 사용을 현재 하고 있고, 거기에 맞는 성능도 굉장히 빠르다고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Calico는 이제 씨엔아이로 분명 씨엔아이로 써야 될 tool 중에 하나인데, Calico 그 OSS, 그러니까 무료 버전에서는 그 기능이 지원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encryption도 좀 지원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Enterprise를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 부분은 좀 더 큰 그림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가트너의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SaaS, IaaS, PaaS 영역들이 있고요. 크게 보면 에이더블유에스, 지씨피, Azure 같은 public cloud의 어떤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top provider 위에 어떤 서비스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어, 또 추가적으로 advanced security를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트너가 만든 용어들이 몇 가지가 있고, 씨더블유피피라던가 씨에스피엠 이런 영역들을 가지고 그 workload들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어떤 큰 framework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씨에스피엠은 그 이제 보안 기업 정책에 따라서 그 compliance를 클라우드 인프라에 대한 위험 요소를 예방하고 탐지, 예측해서 클라우드 위험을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솔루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씨더블유피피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이제 실제 돌고 있는 workload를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플랫폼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씨더블유피피는 internal의 영역, 그 안에서 돌고 있는 영역이라고 하면 씨에스피엠은 그거에 약간 그 외적인 요소, 그래서 어떤 클라우드의 어떤 misconfiguration이라든가 compliance라든가 이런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씨엔에이피피라고 해서 이 양쪽을 모두 아우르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엔에이피피를 가지고 이제 최적의 보안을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사상을 가지고 가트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씨엔에이피피의 가장 주된 사상 중에 하나는 개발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runtime, 실제 이제 workload가 동작하는 그 모든 영역에 확장이 돼서 통합적인 보안 접근을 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새로운 범주인 지금 보안 플랫폼 씨엔에이피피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Calico Cloud에서 최근에 그 이 씨엔앱이라고 하는 그 full stack observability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 최근에 이제 release를 했습니다. 물론 오늘 데모는 어, honeypot과 다른 형태의 데모를 좀 더 보여드릴 예정이고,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또 데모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cloud native application의 그 공격 포인트고요. 만약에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개발자가 이제 비즈니스 logic을 담아서 어플리케이션에 코드를 담게 되면 그거를 결국 어떤 에스씨엠, GitLab이라던가 GitHub라던가 어떤 그 저장소에 저장을 하게 되고 build를 하게 되고 뭐 씨아이라는 용어로 씁니다. 그리고 씨디라고 해서 이제 배포를 하게 되고 그 on-prem에 배포를 하던 public에 배포를 하던 뭐 이런 식의 배포가 되고 그게 실제로 이제 workload가 해당 노드의 pod 형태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그림 내에서 보이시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일 번은 이제 취약성, 이미지에 대한 취약성이나 위험도를 어떤 식으로 헤지를 해서 위험도를 낮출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고려를 해야 되고, 거기에 어떤 이미지의 어떤 잘못된 configuration이라던가 dependency가 취약성이 있는 부분들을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나 on-prem에 들어갔을 때 환경에 대한 어떤 compliance라던가 잘못된 설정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사 번부터 이 영역들은 원래 그 쿠버네티스의 씨엔아이이기 때문에 쿠버네티스에서 동작하는 모든 네트워크 트래픽이나 활동들은 다 씨엔아이가 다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alico Enterprise를 사용해서 아니면 Calico Cloud를 사용을 해서 이제 취약성이나 malware나 이런 egress, ingress control 이런 부분들을 워낙 잘 하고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attack에 대해서 그 고려를 하고 실제로 이제 보안성을 계속 유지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Use case로는 ingress, egress access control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떤 A라는 pod가 B라는 pod 아니면 어떤 노드 간 아니면 multi cloud 간 통신에 대한 connection은 visualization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zero, zero trust security를 구현 가능하고요. 그리고 micro segmentation이라고 해서 어떤 pod 간의 그 영역을 논리적으로 나눠놓고 그 영역 안에서만 통신을 한다던가 그거를 구분을 지어서 통신을 한다던가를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 엘세븐 수준의 그 관측 가능성, observability를 제공합니다. 이스티오나 Linkerd 같이 그런 tool을 통해서 service mesh를 보통은 사용을 하실 텐데 그러한 product이 없어도 이 엘세븐 layer의 service mesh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이따 그 이제 명건우 매니저가 해당 기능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디엔에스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디엔에스 policy라던가 어떤 트래픽에 관한 것들은 Kibana 연동을 통해서 한눈에 확인하는 부분이 가능합니다. Dynamic Packet Capture라는 거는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문제가 생겼을 때 디버깅, troubleshooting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의 시스템 같은 경우는 되게 쉽게 해당 인터페이스를 찾아서 패킷을 캡처하고 했지만 실제로는 쿠버네티스로 넘어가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렵게 됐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Calico product를 통해서 Dynamic Packet Capture 기능을 이용해서 손쉽게 패킷을 캡처하고 어떤 위험도나 분석을 하는데 쉽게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왜 Tigera 이제 Calico를 사용을 해야 되냐? Calico는 두 가지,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alico 오에스에스라고 하는 보통 이제 저희가 씨엔아이로 선택을 해서 쿠버네티스에 동작하는 무료 버전이 있고요. 그 부분은 이제 일부 기능들이 이제 제한이 되었습니다. Encryption이라던가 좀 visualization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들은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Calico Enterprise 및 Calico Cloud를 사용하시기를 좀 권고를 드립니다. Calico Enterprise는 구축형이라고 on-premise에 구축하는 형태고요. Calico Cloud 같은 경우는 SaaS 서비스로 Calico의 어떤 모든 기능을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igera Calico의 버전을 사용해서 그 이제 Zero Trust를 구현하거나 위험도가 있거나 위험도가 known unknown threat를 모두 detection을 해서 리스크에 대한 어떤 감, 경감을 할 수 있는, 자동적인 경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오른쪽에 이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모든 걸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honeypot과 어, 다이나믹 서비스라던가 이런 일부에 대해서는 데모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부 세션은 지난 혹시 webinar를 보신 분들은 이미 일부는 어, 먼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Calico Enterprise를 이제 한눈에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 씨엔앱이라고 하는 그 영역은 이제 개발 단계에서부터 운영 workload가 동작하는 runtime의 그 전 구간의 라이프 사이클을 다 보안의 관점에서 지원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Calico Cloud도 그거에 맞춰서 이제 계속 그 기능 개선이나 개-, 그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compliance, 뭐 에이치아이피에이에이라든가 지디피알, 여-, 그 유럽에서 많이 쓰는, 그리고 에스오씨 투라든가 이런 표준에 대해서도 당연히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zero trust를 위한 어떤 access control, 그 east west, north south에 대한 부분들, micro segmentation 이런 부분들은 워낙 잘 지원이 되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최근에 이제 Ciena 앱을 위해서 추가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Image Assurance라고 registry scanning을 해서 이미지가 어떤 취약성이 있는지 분석을 하고 admission controller, 그리고 이제 동작하고 있는 workload pod 안에서의 리스크를 이제 판단을 해주는 기능들이 최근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그냥 운영 단계의 어떤 환경뿐만 아니고 개발 단계에서까지도 support를 할 수 있는 형태의 product로 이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malware protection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dynamic service, dynamic packet capture, honeypot 정도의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이제 앞에 그 포춘의 한 오백 개, 오백 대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Calico Ciena를 쓰고 있고요. 그 사례들은 굉장히 많은데 최근에 이제 win한 고객사입니다. 그래서 Playtech이라고 하는 영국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고요. gambling을 그 이제 소프트웨어 그 gambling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영국에 상장이 돼 있고 유로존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비투비, 비투씨. 근데 기존에 있는 시스템은 이제 on-prem과 에이더블유에스 이케이에스를 병합해서 쓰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되어 있는데 VMware 기반의 쿠버네티스 같은 경우는 on-prem에 있고 그게 이제 상단에 check point가 있기 때문에 그 방화벽을 통해서 이제 쿠버네티스를 보호하거나 control, access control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그 노드는 계속 옮겨 다닐 수, pod는 노드 간 옮겨 다닐 수도 있고 pod 안에 있는 어떤 정책을 하지는 못하고 노드의 아이피밖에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존에 있는 솔루션과 그 legacy 시스템은 지원을 하지 못해서 Playtech에서는 Calico Enterprise, Calico Cloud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루션은 라이프 사이클, 정책 기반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를 할 수 있게 됐고 유아이를 통해서 access control 적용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레이블 형태로 보통 그 정책을 설정을 하게 되고요. Flow 기반 그리고 서비스 그래프로 쿠버네티스 내에서 실제 어, 어떤 식으로 트래픽이 발생을 하고 있고 분석하고 가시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dynamic packet capture를 통해서 손실 분석, 문제 분석을 가능하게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의 결과로서는 결국 이제 Playtech이 이제 Calico Cloud를 선택을 함에 있어서 지디피알, 피씨아이, 유럽 내 모든 어, 보안 규정 준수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micro segmentation, 어떤 logically 다른 영역의 어떤 그 공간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을 구현하고 access control, traffic monitoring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클라우드 workload를 보호하는 형태로 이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션으로는 제가 이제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데모 세션을 명건우 매니저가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부터 Calico Honeypod 데모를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데모 시연에 앞서 간단한 장표와 함께 Calico의 하니, honeypot이 무엇인지 간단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neypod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honeypot이라는 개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엠아이티의 교수인 데이비드 클락의 제안으로 honeypot이라는 개념이 등장하였으며, 시스템 내의 비정상적인 접근 및 악의적인 행위를 탐지하고 대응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취약한 시스템을 운영하여 공격자의 타겟이 되도록 유도한다는 개념입니다. 해당 honeypot의 접근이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관리자에게 알려 공격자의 침입 사실을 초기에 인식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공격자가 honeypot을 실제 서비스로 오해하고 공략하도록 하여 정상적인 시스템을 보호하고 공격에 대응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Tigera Calico의 honeypod는 이러한 honeypot의 컨셉을 채용하여 비정상적인 접근을 탐지, 대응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배포된 취약성을 가진 pod입니다. Calico에서 제공하는 template을 통해 하나의 서비스처럼 구성된 honeypod 세트를 손쉽게 클러스터에 배포 및 alert 설정을 할 수 있으며, honeypod에 대한 접근이 발생하게 되면 alert 규칙에 의해 경고가 발생하고 Calico Cloud의 대시보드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Calico의 Dynamic Packet Capture 기능을 함께 사용하면 honeypod의 접근이 발생한 시점에 네트워크 트래픽을 자동으로 캡처하여 더욱 빠르고 효과적으로 침해 사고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운영자가 이제 네트워크 진단을 하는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Flow Visualization 기능을 통해 이제 클러스터에 흐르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필터 기능을 통해서 이제 원하는 정보만 이제 걸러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 데모에서 이제 honeypot이 동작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데모 세션 진행을 위해 공격자가 침투했다고 가정할 pod와 Tigera Calico에서 제공하는 template을 통해 honeypod 세트를 구성해 놨습니다. Honeypot의 접근이 발생할 경우 하단에 보이는 global alert 규칙에 따라 경고가 발생하고 Calico Cloud의 대시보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현재 화면은 공격자가 모종의 취약점을 통해 클러스터 내부의 victim이라는 pod에 침투한 상황입니다. 공격자는 또 다른 공격 타겟을 찾기 위해 네트워크 정보를 수집하고 이제 네트워크 대역을 확인한 다음에 해당 대역에 살아있는 호스트들을 스캔합니다. 이제 보통은 더 넓은 대역을 대상으로 정보를 수집하지만 시간 관계상 호스트가 살아있는 특정 C클래스 대역만 골라서 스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작 중인 호스트 목록을 확보한 뒤 이제 포트 스캔을 통해 각각의 호스트에서 동작 중인 서비스 정보를 파악합니다. 호스트 스캔을 통해 검색된 honeypod를 대상으로 포트 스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천삼백육 번 포트를 사용하는 MySQL 서비스와 팔천팔십 번 포트를 사용하는 에이치티티피 proxy 서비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검색된 서비스를 대상으로 해당 서비스에 접근하는 트래픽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격자가 클러스터의 네트워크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scanning을 수행하였는데요. 이제 honeypot을 통해 해당 이상 징후가 탐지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alico Cloud의 대시보드에 접속한 다음 좌측 메뉴 중 Activity의 Alert 항목으로 들어가면 honeypod의 접근 발생 시 생성된 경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발생한 경고를 선택하면 경고가 발생한 트래픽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클러스터 내부의 네트워크 흐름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Flow Visualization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 그래프는 클러스터 내 모든 네트워크 flow를 보여주는 상태라 많이 혼잡해 보이지만 우측에 있는 필터 기능을 통해 불필요한 정보를 거르고 필요한 정보만 표시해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필터에서 namespace를 honeypot이 배포되어 있는 Tigera internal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필터가 적용된 그래프를 보면 공격자가 침투한 pod가 위치한 디폴트 namespace에서 honeypod가 배포된 namespace로의 트래픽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flow 필터를 기-, 통해서 이제 victim pod에서 honeypot pod로 트래픽이 접근하는 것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비스 그래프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그래프는 Istio와 같은 서비스 mesh의 유아이와 흡사한 모습으로 역시 뭐 A to B, 뭐 namespace 간 혹은 pod 간의 통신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그래프를 보면 공격자가 침투한 디폴트 namespace와 honeypod가 배포된 Tigera internal namespace 간 통신에 경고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Tigera internal namespace를 선택 후 하단에 있는 alert 항목을 선택하면 아까 저희가 확인했던 경고창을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alert 항목 옆에 Capture Job이라는 항목을 선택하시면은 이제 미리 설정해 놓은 dynamic packet capture 기능을 통해 honeypot의 접근이 발생한 시점에 네트워크 패킷을 자동적으로 캐-, 캡처해서 이제 pcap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다운받은 파일 중에 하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 내용을 보면 공격자가 아이씨엠피 echo request를 발-, 전송해서 호스트를 스캔하고 TCP open scan 방식으로 포트 스캔을 수행해서 해당 호스트, 호스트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Calico Cloud의 대시보드에서 쉽게 침입자의 접근을 탐지할 수 있고 공격자의 침입 사실을 인지한 뒤 빠르게 대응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러스터 내부의 네트워크 흐름을 시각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보안 관리가 좀 더 원활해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Calico Honeypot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Calico에 대한 소개, Calico Cloud, Calico Enterprise, 그리고 데모 세션으로 honeypot, 그리고 flow visualization 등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가 소개드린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기능을 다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것 같고요. 데모 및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큐알코드 및 오른쪽에 보이시는 타이게라 at OSC Korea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또 다음 좋은 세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